안녕하세요. 오늘은 은수님의 이야기로 문을 엽니다. 이런 답답한 심경을 어디에 털어놓을까 고민을 하다가 몇 자 적어요. 어젯밤 아이를 재우고 저도 잠깐 잠이 들었다가 소스라치게 놀라 깨보니 아홉 시가 넘었더라고요. 언제 들어왔는지 남편은 욕실에서 샤워 중이었고 방에 들어가 보니 양복은 스타일러에 셔츠와 양말은 세탁 바구니에 가지런히 들어있었어요. 방을 나가려는데 남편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눈길을 돌리려다가 화면에 뜬 메시지를 보고 놀라고 말았어요.
어젯밤 생각나. 오늘은 더 뜨겁게. 거기서 만나.
오늘은 더 뜨겁게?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메시지를 위로 올려보니 낯선 여자의 애정공세가 화면 가득 펼쳐지고 있었어요. 무심한 척 슬쩍슬쩍 반응하는 남편. 저는 휴대폰을 그대로 엎어버렸죠. 다음날 무작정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어제 저녁 남편은 샤워를 마친 후 들어온 흔적이라고는 일체 남기지 않은 채 나가버렸죠. 남편이 수상하다고, 남편이 누군가와 만나고 있다고 누구에게 털어놓을까요? 아이를 재워놓고 어머니와 단둘이 됐을 때 정말이지 속을 털어놓으려니 숨이 막혀왔어요. 시어머니는 언제나처럼 첫마디부터 싸늘했지요.
오늘도 혼자 온 게냐? 네 남편은 어쩌고?
어머니, 그이에게 여자가 있나 봐요. 저는 조바심이 나 다급하게 입을 열었어요. 늘 시어머니가 편치 않고 무섭기만 했었죠. 하지만 시어머니 외에 누구에게 남편의 외도를 털어놓겠어요?
너 아니면 안 된다고 난리를 치던 게 엊그젠데 여자라고?
최근에 바쁘다고 툭하면 집에 들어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바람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떡해요?
넌 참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재주가 있구나. 친정 없다고 내가 너를 싫어했을 때 그저 서운하다고만 생각했겠지? 이럴 때 내 편 하나 없는 게 어떤 것인지 이젠 알겠구나.
바늘같이 뾰족한 그 말이 제 가슴에 와 콱 박혔어요. 그래도 꾹 참고 시어머니한테 매달리기로 했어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미라를 봐서라도 그 일을 잡아줄 사람은 어머니뿐이었어요.
너 자격지심으로 괜히 일 잘하는 남편 의심하지 마라.
어머니께서 그이 좀 불러서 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너희 부부 일에 왜 나를 끌어들여? 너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만한 게 하나라도 있었니? 네 남편 너 좋다고 했던 거 그냥 만만해서 했다는 거 몰랐어?
저만 보면 늘 부족하다고 하시는데 제가 시어머니한테 뭘 기대했던 걸까요? 며칠 뒤 남편의 회사 주차장에서 몇 시간째 그를 기다렸습니다. 이야기 좀 하자는데도 남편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고 이러다가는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렌터카를 빌렸고 연예인이 한다는 선글라스에 마스크까지 했죠. 남편을 쫓는데 한강 둔치 쪽으로 차가 빠지더니 어두운 곳에 멈췄어요. 잠시 후 흰색 스포츠카가 그이의 차 옆으로 나란히 멈춰 서더군요. 남편이 먼저 내렸고 흰색 스포츠카에서 낯선 여자가 문을 열고 나왔어요.
여자가 달려들 듯이 매달려 키스를 하네요. 마치 둘의 은밀한 관계가 만천하에 드러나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당당하게요. 그 모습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죄 지은 것도 없는 제가 차 안에서 꼼짝도 못한 채였죠. 그저 입술을 틀어막은 채 눈물만 조용히 흘렸습니다. 왜 저는 그 순간에도 그들을 단죄하려는 생각보다는 저 둘을 어떻게 뜯어말릴까 그런 생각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친구는 제 하소연에 저보다 더 흥분하여 술병을 든 채 벌컥벌컥 들이켰어요.
내가 이 두 연놈을 어떻게 할까? 사람을 사서 죽여버릴까?
죽여. 내가 원하는 것은 그들이 헤어지는 거야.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래.
무슨 소리야? 너 도현 씨가 첫눈에 반해 대학 졸업도 안 시키고 보쌈하듯 데려간 여자야. 사랑이 식었으면 그만 헤어지면 되지. 이런 식으로 배신하는 건 개새끼도 안 한다. 정신 차려.
힘들어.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 그냥 이대로 모른 척하고 살면 가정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미친년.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넌 벨도 없니? 내가 뭐가 모자라 참고 살아.
나 뭐 하나 내세울 게 없는 여자잖아.
위자료 많이 받고 이혼해.
이혼? 미라는 어쩌구?
바람 피웠는데 양육권은 내가 가져와야지.
친구의 말에 그날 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였어요. 이혼만이 정답일까? 남편과 헤어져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시어머니의 비서인 김 실장에게 전화가 걸려온 것은 며칠 뒤의 일이었어요. 뭐 하는 여자예요?
성현물산 외동딸입니다. 금방 헤어질 사이가 아닌 것 같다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랍니다.
마음의 준비? 도대체 어쩌란 말일까요? 시어머니는 첫 만남부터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었죠. 헤어지는 게 어디 그리 쉽나요?
까다롭고 신경질적이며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는 놈이 너의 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는지 의문이다. 순진한 아름다움, 그런 것은 그리 오래갈 만큼 매력적인 것은 아니지. 뭐 볼 것 없는 집안의 딸인 것은 둘째치고 어느 것 하나 내세울 게 없더구나. 평범한 대학의 졸업장을 따지 못한 것도 그렇고 사건 수임을 맡겼던 작은 회사에서 처음 만났다고? 도대체 뭐에 미친 건지.
시어머니에게 첫 인사를 하러 간 날, 남편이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자리를 비웠을 때 시어머니가 이렇게 쏘아붙였었죠. 그냥 헤어지라는 거였는데 아둔한 제가 그 말을 곧이곧대로 따를 용기가 없어 남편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녔는지도 모릅니다. 그 여자 좀 더 뒤를 캐주실 수 없을까요? 그냥 사랑 타령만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드디어 시어머니가 저를 집으로 부르셨어요. 남편도 불렀으니 앞으로 어떻게 할지 얘기해보자는 것이었어요. 남편이 집에 들어오지 않은 지 벌써 석 달이 되어갔습니다. 전화를 하면 통화가 잘 안 됐고 다른 직원들이 받거나 재판 중이어서 통화가 어렵다는 멘트가 들려왔어요.
자정이 넘어서까지 들어오지 않는 남편을 기다리다 지쳐 아이 옆에 누워 있었죠.
미라이미가 알아챘다. 어쩔 거냐? 너 또 몇 달 데리고 놀 거라면 이쯤에서 간둬.
어쩐지 안 하던 전화를 자꾸만 하더라니. 그런데 웬일로 은수 편을 드세요?
남편은 신경질적으로 안경대를 치켜 올렸습니다.
정신 좀 차려. 너도 한 나이의 애비다.
배운 게 있어야 애비 노릇을 하죠. 전 아버지와 다를 게 없는 놈이에요. 어머니한테 주눅 들어 이 여자 저 여자 바람 피우고 딴 살림 차리던 그 양반과 똑같은 놈이라고요. 다르다면 여자를 고르는 눈은 제가 한 수 위랄까요?
결혼하면 좀 달라질 줄 알았다. 어쩜 한치도 안 틀리냐? 네 애비랑.
네 애비, 네 애비. 이렇게 만든 게 누군데요? 은수한테는 아무 말씀도 하지 마세요. 저희 부부 달라지는 것 없습니다. 은수는 끝까지 몰라야 합니다.
걔 사랑했잖니?
사랑은 은수가 한 거고 전 장단만 맞춰준 거예요. 절 열렬히 사랑한다는데 마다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어디까지 내가 감춰주고 있어야 해?
기막혀 나만 모르고 있었다고? 뭐라고 소리라도 지르며 난리를 쳐야 하는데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새벽에 살그머니 집을 빠져나와 운전대를 잡았죠. 평소보다 더 힘있게 엑셀을 밟았어요. 그러다 사거리에서 우회전으로 들어서는 차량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직진을 하다 제대로 들이받고 말았어요.
당신 술 마셨어? 왜 멀쩡한 차를 박아?
전화벨 소리에 의식을 차렸고 간호사가 건네주는 전화기를 귀에 대기도 전에 남편의 짜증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다행히 일 인용 병실에는 아무도 없었고 저 혼자 누워 있었어요. 남편은 아내가 다쳤다는데 얼마큼 다쳤는지 왜 그런 사고가 났는지 따위는 관심도 없는 모양입니다. 오로지 제 성질에 못 이겨 소리만 질러대고 있었죠. 어디에요?
지금 그게 중요해.
얼마나 다쳤는지 걱정되지도 않아요?
뭘 잘했다고 오라 말아야.
제가 뭐라 할 사이도 없이 전화가 끊겼습니다. 오후에는 뜻밖에도 시어머니가 병실에 들이닥쳤습니다.
잘한다. 도연이는? 넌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걔가 병실에 와보지를 않아? 도연이하고 얘기하자고 불렀더니 줄행랑을 치지 않나? 그렇게 자신이 없는데 남편을 어떻게 붙들어?
그 일을 붙들 수만 있다면 뭐라도 했을 거예요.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마라.
절대 못 놔줘요. 다시 돌아오게 만들 거예요.
내가 이렇게 답답한데 걔가 바람이라도 피워야겠지. 뭐 변변한 구석이 없으니.
어머니, 미라에게 부모가 이혼하는 게 얼마나 큰 상처인지 모르세요? 제가 그 사람 용서하고 사랑으로 감싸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마음 변한 사람 되돌리기 어렵다. 결심이 서면 미라는 내가 챙겨라.
어머님, 저 그이 포기할 수 없어요. 어머니는 알고 계셨으면서 왜 아무 말씀도 안 해주셨어요? 그랬으면?
그 녀석이 지금도 널 사랑할까? 아니, 처음부터 사랑한 적이 있었던 거니? 난 미라 키울 마음 없고 내 남편이 미라 돌본다는 보장도 못한다. 애 키울 정도의 양육비는 대줄 테니 이혼해라.
시어머니는 그 여자 오경이를 잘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 위험한 여자라면 차라리 가까이에 두는 게 낫다고도 했어요. 시어머니는 도대체 어떤 세상에 사는 사람일까요? 위험한 걸 알면서도 저를 내치고 오경이를 새며느리로 들여야겠다니 정말 정나미가 떨어졌어요.
작은 사모님, 사모님이 오경희 씨를 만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장님이 아시면 난리가 날 거고요. 그 여자, 작은 사모님이 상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비서인 김 실장님에 따르면 시어머니는 오경이가 남편에게 접근한 것을 의심하고 있다고 했어요. 경쟁업체 사장의 딸, 그들이 남편을 매개로 시어머니의 회사에 접근하는 것일까요? 에스엔에스를 뒤져 알아낸 그 여자는 조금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에스엔에스상에 떠도는 오경이가 사귀던 남자들이나 그녀가 저질렀던 짓 따위는 뭐 상관없었어요. 그녀가 남편을 통해 얻으려는 것을 시어머니도 아들을 통해 얻고 싶은 것일까요? 그럼 서로 윈윈인 것이겠죠? 저는 끝내 원통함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죠. 가족인데 가족보다 더 못한 이런 관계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이후 병실을 찾아오지 않는 남편에 대한 소식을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게 되었어요. 남편과 저의 파경 소식과 뒤이은 남편의 열애 소식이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병원에서 혼자 퇴원 수속을 했어요. 보험 처리 문제는 남편이 회사 측에서 알아서 해결했지만 가해자가 되고 보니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어떻게든 사과라도 하고 싶어 피해자가 입원해 있는 병원을 수소문했죠. 우습게도 그 여자 역시 저와 같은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저는 김소연이라는 이름표가 달린 병실 앞에서 노크를 했습니다. 많이 다쳤다고 들었는데 여자는 침대에 앉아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마감이 언젠데 다들 그러고 있는 거야? 화상회의 가능하니까 스케줄 잡아줘. 피디들 최종 피드백은 회의 끝나고 삼십 분 안으로 들을게. 클라이언트한테는 일정에 차질 없을 테니 최종안은 내가 브리핑하겠다 해.
여자는 하던 말을 멈추고 과일 바구니를 들고 서 있는 저를 바라보았어요.
김 피디, 나중에 통화해.
간호사가 들어오다 말고 여자의 모습을 목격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환자분, 일어나서 움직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물병을 들고 들어서던 간병인 또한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아이고 아이고 소리만 질러댑니다. 저 때문에 이렇게 되셨는데 죄송합니다.
가해자분, 합의는 그쪽 변호사와 이미 끝난 거로 아는데요.
네, 그건 그런데 제 마음이 편치 않아서요.
어, 근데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지 않아요? 혹시 동명대학?
동명대 나오지 않았나요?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오니 오래간만에 보는 남편이 식탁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같이 사는 부부인데 이렇게 낯설 수가 있을까요? 저는 한숨이 절로 나왔어요. 오래간만이네요.
어딜 이렇게 늦게까지 돌아다녀.
어떻게 마중도 안 와요?
뭘 잘했다고. 사고 수습하느라고 애먹었어.
우리 이혼해요.
이혼? 그럴 능력이라도 있으면 어디 저질러 보시던가. 혼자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여자가. 이혼? 왜? 언제는 나한테 목숨이라도 걸듯 굴더니.
다른 여자와 바람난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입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니 어쩜 끝도 아닐 테죠. 당신 나를 사랑한 적은 있나요?
사랑?
그 여자는 사랑해서 만나고 있고요.
사랑이라.
저는 남편이 뺨을 사정없이 갈겼어요. 휘청하는 제 손목을 낚아챈 남편은 저를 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목을 조여오는 사정없는 그의 힘에 숨이 컥하고 막혀왔어요.
아, 빠빠.
소음에 잠이 깬 미라가 하얗게 질린 얼굴로 서 있었어요. 흠칫 놀란 남편은 천천히 제게서 손을 뗐어요.
허튼 짓 하지 마. 더 험한 꼴 당하기 전에.
남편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거칠게 손을 닦더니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결국 남편에게 목이 졸리고서야 전 우리의 결혼이 끝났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미라를 데리고 집을 나왔습니다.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작은 아파트를 얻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혼 조정을 시작했어요. 그 무렵 회사에 계약직으로 취직을 한 것은 자동차 사고의 피해자였던 김소연 씨 덕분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같은 대학, 같은 전공. 선후배 사이였던 우리 둘은 가해자와 피해자에서 벗어나 조금은 편안한 선후배 사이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디자인이 나쁘지 않네요. 괜찮다면 내가 알려드리는 곳에서 개인 훈련을 받아보겠어요. 우리 직원들도 이 스튜디오 출신자들이 많죠. 재교육을 통해 단기간에 실력을 늘릴 수 있었어요. 물론 아무에게나 재교육을 권하지는 않아요. 재능이 있으니 투자해 보려는 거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를 재우고 거실을 치우려고 나왔을 때 전화가 걸려왔어요.
미라는 자니? 급하게 준비하느라 그게 최선이었다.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라. 내가 도연이 떠나서 살 수 있는지 여부는 관심도 없다만 미라는 다르지. 미라 양육비와 아파트, 상가 하나 정도도 내 딴에는 많이 주는 거다만.
생각해보고 변호사를 통해 말씀드릴게요.
거래를 하겠다. 결혼을 통해 배운 게 있는 모양이구나.
전화를 끊고 달려가서 냉장고에서 술병을 끄집어냈습니다. 아이 몰래 홀짝이던 거. 이런 순간에 식도를 태울 만큼 강하게 들이붓고 싶었어요. 남편이 저를 찾으려고 수소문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러면서 그 여자와의 연애도 불같이 하고 있었죠. 이혼 서류에 도장을 꽝 찍은 이후에도 남편의 집적거림은 쉽게 끝나지 않을 듯 이어졌어요.
더불어 그 남자의 두 번째 결혼 소식도 들려왔어요. 참 뉴스거리가 없는지. 기업과 기업 후계자들의 결혼이 세간의 이슈거리였어요. 선배 김소연의 일을 도우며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그 후 업계라는 것이 어느 순간에는 서로 맞부딪히기도 해서 시어머니의 회사와 경쟁 입찰에서 붙는 일이 종종 발생했어요.
오호, 드디어 은수 씨가 시어머니를 무너뜨렸네. 축하해.
제가 한 일이 뭐 있나요? 모두들 고생 많으셨어요. 언젠간 어머님도 제 달라진 소식을 들을 날이 있겠죠.
요즘 후배님 전 남편 누구 만나는 줄 알아?
선배 김소연이 맥주를 시원하게 들이키며 물었어요.
주말 드라마에 나왔던 연예인이라는데. 오경이가 그 사실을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 걔 소문이 안 좋다고 하던데.
오경이도 지저분한 소문이 많은 여자니 뭐 똑같은 사람끼리 만난 셈이죠.
오경이네 회사로 들어갔다더니 서로 맞바람 피느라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여우 같은 오경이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텐데. 참, 후배님 시어머니하고 사이 안 좋았다고 했지? 그 집 씨가 문제가 많은가 봐. 최 변호사 아버지도 업계에서 소문이 자자해. 그렇게 바람을 피웠다는데 이혼은 왜 안 해줬을까?
복수요.
복수.
어머님이 일구신 왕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니 이혼 안 해주면서 복수하는 거요. 시아버지나 남편이나 어머님이 휘두르는 대로 이리저리 비틀릴 대로 비틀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전 이혼하고 여러 가지가 달라졌어요. 다음 달 저는 계약직에서 어엿한 정직원이 된답니다. 제가 맡은 프로젝트가 클라이언트의 최종 낙점을 받아 처음으로 비중 있는 계약을 따내게 되었어요. 제 이야기는 이제 거의 끝이 나네요. 얼마 전 대한민국을 뒤흔든 세기의 마약 사건 기억하시나요? 경찰은 최도현 변호사와 연예인 B씨가 마약을 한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하여 두 사람을 검거했죠. 약에 취한 두 사람은 호텔 로비에서 난동을 피우다 붙잡혔다고 했어요. 어디까지 무너지려고 저러는 것일까요? 시어머니가 운영하는 회사는 횡령 문제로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해요. 내부 고발자의 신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쉬쉬하면서도 신고한 이가 며느리 오경이라고 떠들어댔어요. 휴, 제가 그 명단에 안 올라서 다행이네요. 요즘엔 이런저런 스캔들에 관심을 가질 여유조차 없는 편입니다. 남들 걱정할 시간도 싱글맘으로 우울할 사이도 없어요. 남과 나를 비교하며 주눅들어 살기보다는 앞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려고 합니다. 뒤늦었지만 아주 늦은 거란 없는 것 같아요. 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내가 있을 테니까요. 은수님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고난을 극복하고 성공하는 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 성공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